경상북도가 포항과 구미를 중심으로 주방과 서비스 로봇의 글로벌 제조 생태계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푸드테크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미국 실리콘밸리 로봇 제조업체나 KT와 협력해 부품 국산화에도 나섰습니다. 이혁동 기자입니다.
서빙 로봇이 식당에서 음식을 서빙합니다. 구미공단에서 위탁 생산하고 있는 미국 실리콘밸리의 로봇 업체 제품입니다. 경북도와 구미시는 이 업체와 KT, 로봇융합연구원 등과 협약을 체결하고 보급과 부품 국산화, 규제 혁신 등 서빙 로봇 제조 생태계 구축에 나섭니다.
올해 중에 한 70명 정도 채용 계획에 있고 계속 한국은 이제 직원 채용을 지속적으로 향후 5개년간 계속 늘릴 예정입니다.
경북 내에 우리 많은 가게들이 있습니다. 식당들이 있는데 이 식당들에서 요청을 하면은 쉽게 구입할 수 있도록 또 좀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도에서 지원을 해서 시장 활성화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스마트화 핵심인 푸드테크 클러스터 조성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협동 로봇이 주방에서 사람 대신 치킨을 튀기고 있습니다. 주방 협동 로봇 제조업체인 유로메카는 본사를 포항으로 옮기고 다음 달부터 포항 공장을 가동하며 양산에 들어갑니다.
포항을 협동 로봇 집적 단지로 만들고요. 그 집적 단지 내에 smart kitchen solution과 관련된 K-kitchen 업체들의 어떤 생태계를 구성하는 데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경북도와 포항시는 300억 원 규모의 푸드테크 융복합 지원센터를 구축하고 포스텍의 관련 학과를 개설해 연구개발과 상용화, 인력 양성을 추진합니다. 주방 스마트화 핵심인 푸드테크 산업은 올해 CES에서 5대 기술 트렌드로 선정됐고 국내 시장 규모만 600조 원에 이를 정도로 신성장 산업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외식 산업에도 로봇 도입이 확산하면서 경북이 주방 스마트화와 서빙 로봇 글로벌 제조 기지로 도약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TBC 이혁동입니다.